안녕하세요. 청봉회장 최갑성입니다. 2020 시민 칭찬운동 캠페인 칭찬릴레이, 오늘은 마지막 주인공 박수양 칭찬 주인공을 만나러 나왔습니다. 우리 박수양 칭찬 주인공을 만나러 가보시겠습니다. 계세요? 계십니까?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청봉회에서 나왔습니다.
예, 그러세요? 예.
예, 반갑습니다. 저희가 시민 칭찬운동 캠페인 칭찬 릴레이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올해 우리 마지막 주인공으로 박수양 칭찬 주인공으로 선정되셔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러 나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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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그럼 자리를 좀 옮겨가지고 대화를 좀 나눠보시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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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청봉회장 최갑성입니다.
저는 청라에 사는 박수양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희 청봉회가 이곳을 찾아온 이유가 시민 칭찬운동 캠페인 칭찬 릴레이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앞서 우리 9번째 주인공이신 김석희 주인공께서 우리 평소 이곳 보령으로 귀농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을 도움도 많이 주시고 처음에 오셔가지고 뭐 삽질도 못하고 낫질도 못하시는 분을 이렇게 많이 가르쳐 주시고 또 주위 분들한테도 동네 분들 뭐 아랫사람들한테도 대하는 것도 잘해주시고 평소 뭐 칭찬도 많이 하시고 그런다는 말씀을 들어가지고 이렇게 칭찬 주인공으로 선정돼가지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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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에 대해서 어떻게 소감 한 말씀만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예, 김덕희라는 분이 불단에 강원도에서 왔어요. 강원도에 와서 이 농촌에 와서 아까 털지도 모르고 살 출전이가 이 농촌에 농사가 어떻게 들어가는지도 모르고 철을 몰랐어요. 농사짓는 철을.
예.
그래서 매일 아침 저녁 만나면서 이웃이니까 이게 다녀와서 서면서 같이 지내고 또 1년도 뭐 1년도 다 하고 처음에는 뭐 이게 손녀 하나도 못 꽂고 다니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실제 상황입니다.
예.
예. 그런 분이 지금은 한 5년 됐는데 지금 오히려 내가 배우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예요?
이 고추 농사든가 배추 농사든가 농사 짓는 것을 우리는 옛날 그 구시에 되어 있지만 그 사람은 이제 교육을 받고 이렇게 오면 이야기를 해줘요. 이건 어떻게 무슨 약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하고는 안 맞아요. 이 생각에. 그래도 한편 쪽에서는 동네 분들이 많이 믿는 사람 믿고 안 믿는 사람 믿어요. 근데 우리는 해 가깝게 대하보니까 잘 믿고 또 맞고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5년 돼서도 우리보다 훨씬 훌륭한 기술 가지고 있어요. 농촌에서.
그래서 동민들도 이제 차차 한 5년 동안 갔다 온 기간에 귀농인을 새마을 지도자로다가 세워가지고 이 동네도 한쪽 이끌고 있습니다. 또 칭찬도 받고 내이분이 동네에다 보면 솔선수범해서 일 도와주고 그래서 동네에서 사랑하고 또 나도 서로 형제같은 같았게 한 이웃이니까 그죠? 형님이라 했다. 처음에 와서 아저씨 뭐 또 늙었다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하지 마, 아저씨 아저씨 하지 마. 형 동생 이렇게 살자. 이래서 같이 의지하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예, 우리 저희 김석희 주인공한테 많은 도움을 주신 것 같은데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곳 음현리로 귀농을 하신 분들이 또 있으시다면은 우리 박수양 주인공께서 그분들한테도 또 많은 도움과 칭찬을 아끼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2020년 우리 시민 칭찬운동 캠페인 칭찬릴레이 마지막 주인공으로 선정된 것에 대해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우리 인증서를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거 네, 칭찬 주인공 인증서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안타까웠습니다.
앞으로도 칭찬 주위 사람들한테 많이 해주시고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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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예, 우리 보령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보령사랑 상품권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화해농가 활성화 차원에서 이렇게 축하한다는 의미로 꽃바구니 준비했습니다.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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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넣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칭찬 주인공 올해 마지막 피켓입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이것으로써 2020년 시민 칭찬운동 캠페인 칭찬 릴레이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2021년에는 더 새로운 모습으로 칭찬운동 캠페인을 전개하겠습니다. 내가 받은 감동은 칭찬으로 나누세요. 칭찬은 행복 나눔입니다. 감사합니다.